기성용, 주민규 하나 둘 셋.
북중미 월드컵 결과는? 아, 내가 무슨 뭐 게리 리네커야?
그래서 어떨 것 같냐?
이건 마지노선이야.
그러니까 대표팀에 손흥민과 이강인 둘 중에 하나를 놓을 수 있어.
어. 아, 대표팀에 야, 개. 야, 적당히 해! 무슨 좋으니까 이런 거 안.
<laughs> 그러면 이제 이강인 선수의 볼 소유가 조금 오래 가지고 있잖아.
음.
그리고 찬스 메이킹을 많이 하긴 하는데 그거에 대한 말들이 조금 있어.
음. 대표팀에서는 아, 북중미 월드컵 예측 이십삼 인.
음. 네, 안녕하세요. 빵준입니다. 그 저번 이제 선우편 영상이 너무 재밌었는데 선우편을 재밌게 보셨으면 저 빵준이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더 그 재미를 이어가고자 조금 유명한 유튜버를 좀 모셔봤어요. 봤어요, 선우 거? 아, 인사부터 합시다.
원래 이렇게 진행이 지저분해요? 아, 농담이고. 안녕하세요. 축구 유튜버 말년호빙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초창기 때 한번 나와. 그 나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형 기억나나?
한 번밖에 안 나왔나요, 제가?
맞아요. 계속
많이 나왔는데요. 쇼폼 다 합치면 진짜 뭐 한 다섯 번, 열 번 나온 것 같은데요?
피하더라고. 계속 내가 컨텐츠 얘기만 하면은 자꾸 저쪽으로 도망가더라고, 운동장에서.
에, 별로 아, 그때는 안 나가고 싶었어요. 에. <laughs>
그래서 그 선우편 봤어?
봤어요, 봤어요. 어, 재밌게 봤어요.
어,
저는 진짜 제가 뭐 선우 알지만 영상도 재밌게 나와, 나온 것 같고, 선우가 은근히 입담이 좋아.
음, 어, 그니까 그 텐션이 되게 좋더라고.
어, 어, 은근히.
리액션도 좋고.
방송 경력 선배로서 약간 인정을 이제 하시는 건가요?
영준이요?
아니요, 선우.
선우요? 아, 선우, 선우, 선우 방송한대요 이제?
그 달순에 나가잖아 요즘.
<laughs> 어, 선우 요즘 약간 그 우리 리턴즈 내에서도 인플루언서라고 선우.
달순에. 아, 그치. 맞아, 맞아.
어, 너요?
저는 어때요? 네.
지금 선우한테 잡힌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열심히 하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네, 네.
네. 아니 근데요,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말씀을 드리면 영준이 카메라 없을 때 웃겨요. 네, 재밌어요. 근데 애가 카메라만 키면 재미가 없어요.
어,
곽범님이랑 하는 것도 봤거든요.
네.
아, 옆에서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감을 못 잡고 뭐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 범이 형이랑 그 얘기하는데 너도 딱 느끼지 않아? 보면서 계속 뭔가 핀트에 안 맞는 얘기하고, 어, 저기서 저 말을 왜 해?
음.
아.
나가 혼낼 거야. <laughs> 형이 뭐, 나, 나 혼나 왜 혼나고 있어?
근데, 근데 영준아, 영준아, 근데 내가 이걸, 이걸 왜 말하냐면 지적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맘 안다고.
어. 아.
어, 그러니까 열심히 해.
네, 끌어주시고, 네.
어, 뭘 끌어줘.
밀어 밀어주시고.
어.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예, 해볼게요. 예.
네, 여기서 랜덤으로 어떤 질문이 나올지 모르니까 형이 하나 딱 뽑아주시죠.
예. 알겠습니다.
한국 축구의 가장 큰 문제.
어. 말년 호빙요가 할 수 있는.
시작부터 예, 최근 가장 이제 화두로 떠올랐던 협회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 감독 선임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근데 이렇게 생각해요. 가장 큰 문제라기보다 장단점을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외국인 감독 때는 뭔가 그 K리그에서 잘하는 선수들, 요즘 활약하는 선수들 딱 대표팀 명단을 봤을 때 어?
음, 음. 음, 음.
이런 게 좀 굉장히 많았어요. 그때 되게 좀 잦았어요, 제 기억에.
왜 이 선수가 약간 이런 느낌?
어, 약간 그런 느낌.
음.
그리고 왜 이 선수 안 뽑았지? 이 선수 잘하고 있는데?
어, 어, 어,
어, 요즘은 그래도 한국인 감독이고 한국인 코치진들이고 그렇잖아요.
어.
그 레이더망에 잘하는 선수들이 무조건 뽑히더라고. 그래서 난, 어, 나는 그게 명단이 그거만큼은 장단점이 확실한 것 같아요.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이. 음. 음. 근데 지금 문제점이 뭐냐고 하는데 뭐 자꾸 대표팀 선발 뭐 감독이에요?
음, 문제점.
<laughs>
아, 문제점은
피하지 말고 빨리 얘기해요. 문제가 뭐냐고.
아니 좀 약간 좀 식상한 거 말고 좀 내가 진짜 생각하는 문제점을 좀 얘기하고 싶어서 그래.
어, 어, 음.
일단 패스.
패스가 문제다.
<laughs> 어, 재밌다. 어, 어, 어.
어, 어.
확실한 색깔. 어.
전술이든 뭐든. 음.
우리나라가 진짜 유럽 축구처럼 갈 건지, 유럽 축구 중에서도 점유율과 좁은 공간에서 패스를 많이 하고 돌아서고 그런 축구를 할 건지, 각 나라마다 뿌리가 있잖아.
음, 음, 음. 어, 어.
브라질 하면 뭐야?
그렇지. 쌈바지.
약간 그런 리듬 그런 느낌이잖아.
기술, 기술. 음.
프랑스 하면 아트사커, 독일 하면 뭐 전차구나 이런 게 있잖아.
그렇지. 음.
일본은 또 옛날부터 그런 뿌리가, 어, 우리나라는 뭐였냐고.
아기자기한, 어. 투지.
그치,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음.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이 우리나라의 정말 모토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 지금 대표팀 보면 사실 그렇게 하고 있긴 해.
음.
근데 거기에 아직까지 경기를 보면은 명확하지 않은 게 문제가 될 수도 있다.
어. 이제 두 번째 한번 뽑아주시죠.
두 번째,
아, 약간 이런 비슷한 문제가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북중미 월드컵 가장 필요한 포지션은, 그 포지션에 적합한 선수는?
음.
북중미 월드컵 가장 필요한 포지션, 음, 딱 지금 주전으로 누구 필요하다 보다는 그 특급 조커들이 있죠.
음. 음, 음, 음.
현재 우리가 윙 하면 손흥민, 황희찬이잖아요.
그치.
근데 이 선수들이 부상이 당할 수도 있고, 배준호, 양민혁 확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커가 지금 우리나라 원톱이 살짝 애매해졌어.
음. 어.
주민규도 한 번 또 안 뽑혔었고, 그리고 뭐 손흥민 원톱 할 거야, 윙 할 거야 애매하고, 오세훈 선수도 이, 나는 오세훈 선수 너무 좋아해서 예전부터 얘기를 많이 했지만 이번 시즌에서 J리그에서 좀 득점이 좀 저조했고, 오현규 이제 어린 선수 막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이번에 또 이호재 선수가 뽑혔어요.
음. 음. 어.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아직까지 원톱이 안 정해졌어.
음.
이걸 정해야 돼. 이제, 이젠 좀 가려내야지.
그쵸, 이제 월드컵이 얼마 안 남았고.
어. 만약에 애매하면 손흥민 선수 원톱으로도 또 준비를 해야지.
음. 아, 나도 그럴 것 같아.
이제 좀 질문에 대답을 하자면 원톱. 어, 어.
스트라이커. 음.
자!
<laughs>
주민규 vs 기성용. 딱 그, 어, 어, 맞닥이 딱 나왔네요.
딱 나왔네. 어. 어.
어. 저는
아니, 서론 길고 <laughs> 여기 오물오물 하는 게. <laughs> 기성용, 주민규 하나 둘 셋.
아, 기성용.
어... 요즘 이슈.
영상 편지 영상 편지 한번 그, 그 민규님한테.
아, 어, 민규한테요? 아, 성용이 형한테 하는 게 아니라. 어, 어, 민규야, 어, 너 요즘 잘 지내고 있잖아.
어.
어, 여기 다시 동아시안컵 대표팀도 뽑혔고 미안해.
음.
성용이 형 또 요즘 잠깐 또 힘든 시기를 또 보내고 있었잖아요.
그럼, 그럼요, 그럼요.
어, 그래서 응원하고.
음. 은퇴하시면 리턴즈로 오시면 되죠. 어, 아이스 브레이킹이 확실히 됐어요. 어, 이거, 요거 좀 재밌을 것 같아.
아, 근데 저는 <laughs> 연예인이랑 축구를
아, 그런데 내가 생각했을 때 꽤 많이 했어, 형.
나 누구누구 했어요?
그럼 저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하죠?
아니 저 진짜 저는 연예인이랑 축구 해본 게 진짜 옛날에 초등학교 중학교 때 박명수, 임대호.
형이 질문을 받은 건데. 음.
근데 다시 돌아와서 저는 어쨌든 탑 파이브 안에 임영웅 무조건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근데
음.
감동아.
저는 그럼 그분 근데 선출 아니야? 윤두준님 잘하시지 않아?
그치, 약간 축구 잘하는 이미지의 아이돌.
어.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영웅이가 왼발잡이잖아요. 임영웅 씨가 탁 번뜩임은 연예인 중에 내가 봤을 때 제일 좋아.
음. 기술적인 것도 나는
어, 패스, 갑자기 스루 패스를 넣는다든지 왼발로 감는다든지 압박 속에서 여유 있게 탁 하는 것만큼은 저는 영웅이보다 잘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그치. 음.
티비에서도.
아까 카메라 없을 때랑 좀 다른 얘기를 하고 계시네요.
앞에서는 근데 그런 얘기 못하지, 민망하니까. 또, 또 앞에서 또 잘한다 그러면 또 너무 이렇게 그렇게 되잖아.
아.
그러니까 뒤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어, 좋아요.
아니 얘기를 해봐. 우리가 같이 뛰었던 사람 중에 얘기를 한번 해봐. 그 중에서 뽑아보자. 너는 누구라고 생각해?
우리가 같이 뛰어본 사람, 뭐 예를 들면 임영웅.
어. 어.
어, 근데 벌써 다 해가네. 이렇게 길게 끈 거 치고는.
북중미 월드컵 결과는? 아, 내가 무슨 뭐 게리 리네커야? <laughs>
솔직히 아, 이번엔 좀 힘들 것 같다.
아, 그러니까 희망은 솔직히 희망과 목표는 팔 강이 맞다고 생각하거든.
음, 음,
왜냐면 저번 카타르 때 십육 강하고 너무 좋아한 거 좀 아쉬움도 있었어.
음. 그치. 그래서 어떨 것 같냐고.
난 십육 강. 이건 마지노선이야. 십육 강도 안 되면은 아니야.
그러니까 희망이 아닌 형이 그냥 딱 느낌?
어, 십, 어, 어, 십육, 어, 십육 강 갈 것 같아.
예선 통과는 할 것 같다. 본선 통과.
너는?
아, 솔직히 나는 지금 이 상태에 뭐 형이 아까 말한 새로운 얼굴들이 아니면 나는 본선 통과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
어. 어, 어,
이 상태로 유지로 가다가는 뭐 그렇습니다.
어. 어려? 전, 저는 십육 강 갈 것 같아.
<laughs> 여러분들의 생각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
손흥민 브이에스 이강인.
그러니까 대표팀에 손흥민과 이강인 둘 중에 하나를 놓을 수 있어.
어. 아, 대표팀에, 아, 개.
야! 적당히 해! 개새끼 무슨.
이거 질문을 좀 바꿔가지고.
어, 질문 좀 바꿔봐.
음, 그러면 이제 이강인 선수의 볼 소유가 조금 오래 가지고 있잖아.
좋으니까 이런 거 안. 음.
그리고 찬스 메이킹을 많이 하긴 하는데 그거에 대한 말들이 조금 있어.
음.
그럼 그거에 대한 형의 생각은 어때? 음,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해. 대표팀에서는 이강인한테 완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프리 롤을 줘야 된다고 생각해.
그치.
어, 그러니까 좀 더 끌든 설령 이게 템포가 끊어먹든 이강인의 어떤 리듬을 맞춰줘야 된다고 생각해.
어, 음, 어, 음,
그렇다고 뭐 다 막 완전 이강인 위주로 가자는 건 아니지만 그런 좀 자유도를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예를 들어 뭐 파리 같은 팀이다?
음, 음,
그러면 약간 조금 어디로 좀 치우쳐야지. 역할을 하나 치우치게 줘야지.
음, 음,
어, 조금 더 간결하게 해서 어, 딱 요 정도만 해줘라.
음.
왜냐면 우린 다 열한 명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어, 그 차이.
어, 그래서 대표팀에 대표팀에 이강인이 필요하다.
그럼 대표팀에 미드필더로서 너가 어, 너는 어때?
아, 저는 그런 공을 그렇게 오래 가지고 있는 거 별로 선호하진 않는 스타일이긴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형이 말한 그 번뜩임과 그 우리가 보지 못하는 그 시야와 패스 찬스 메이킹을 잘하는 선수니까 그 정도는 감수를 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하죠.
음.
그게 만약에 뭐 지금 뭐 한창 뭐 박용우 선수나 황인범 선수가 만약에 그렇게 하- 했다고 하면은 조금 많은 욕을 먹을 수도 있지. 이강인이라서 약간 이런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지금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이강인 선수가 지금 파리에서 경기를 많이 못 나와서 뭐 이적하네 마네 뭐 좀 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네 마네 하잖아요.
음, 음,
난 이강인 다시 무조건 올라온단 마인드야. 그러니까 어느 팀을 가서 지금 같은 이강인 상황이 아마 반전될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
음, 음,
아, 대표팀에 뽑힐 만한데 아직 안 뽑힌 선수 이호재, 강상윤.
음. 뽑혔잖아요.
그러니까 더는 생각이 안 나. 이 두 명은 뽑혔어야 됐는데 잘 뽑혔어. 어.
어,
강상윤 선수가 그리고 완전 추가 발탁으로 제일 늦게 들어왔잖아요.
음,
그래서 나는 이 선수가 꼭 뽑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 그러니까 꼭은 아니지만 어쨌든 뽑혀, 뽑힐 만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 아, 유이십 월드컵이었나?
아, 그 또래, 그 또래가 강상윤.
아시안컵. 예, 예.
음,
거기에 뭐 강상윤 선수도 나오고 뭐 조현택, 이영준, 뭐 정상빈 이렇게 돼 있었어요.
기, 준, 맞아, 맞아. 음,
근데 그 거기서 강상윤 선수가 정말 잘했어요. 그래서 와, 다시 봤어요. 전북 그 유 이십일 세로 나왔을 때는 잘 몰랐었는데 아마 그것도 그 자체도 월반이었어요.
음,
근데도 잘했고 또 한 명 이승원.
아, 미드필드 보는, 음, 어, 맞아요, 맞아.
예, 근데 뽑혔어요. 이번에 동아시안컵. 예, 이승원도 제가 유이십 월드컵을 보는데 그 선수가 브론즈볼을 받았거든요.
음,
와, 잘한다.
어,
진짜 우리나라에서 이런 미드필더 와, 흔하지 않은데?
어떤 유형이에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기본이 너무 좋아.
박투박 같은 느낌인가?
어, 박투박도 되고 공격형도 되고 수비형도 되고 약간 올라운더야.
어, 어,
완전 탄탄한. 그래서 기대가 돼. 강상윤, 이승원. <laughs> 유튜브 백만 리턴즈 방출. 유튜브 구독자 이십만 계약 연장.
<laughs> 이거 약간 나라키 주쇼 느낌으로.
아, 근데 이런 질문이 나는 오히려 더 재밌다고 생각해. 나, 이렇게 이게 낫지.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유지할 거냐?
음.
유지가 아니죠. 계약 연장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laughs> 유튜브 백만?
네.
이거는 너네 어머니도 빵준 유튜브 백만 골라.
아, 그 리턴즈 나오고?
어.
어.
근데 저는 일주일에 한 번 리턴즈 하는 게 행복해요.
아, 그니까 뭐냐고요.
저는 유튜브 이십만 리턴즈 계약 연장!
을 선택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유튜브 백만, 이건 유튜브 백만 된다면 영웅이도 나가라 그럴걸? <laughs> 형 나가.
아, 부담스러우니까.
어, 어, 아니, 아니, 부담이 아니라 형 먹고 살아.
어. 아, 어, 오히려 우리 팀으로도 우리가 형이 나가는 게 너무 좋아.
백만 가서 차라리 더 좋은 팀 가. 어, 어. 근데 그게 맞을 수도 있어. <laughs> 근데 나 노장이기 때문에. <laughs> 기성용 포항이랑 어울릴까? 향후 행보.
음.
저는 이렇게 된 거 한 이 년 삼 년 더 뛰었으면 좋겠어요.
음, 저 나도 오래 했으면 좋겠어.
어. 그리고 이 유니폼 합성한 건가? 내가 봤거든요, 인스타에서.
음, 포항.
그게 없어, 이질감이. 그리고 이청용 선수랑 동해안 더비도 기대되고, 그리고 보러 가고 싶어.
오, 이벤트가 있네.
포항으로. 좀 너가 추진하면 안 되냐?
음, 뭐를?
포항으로 보러 가는 컨텐츠, 응원하러 가는 컨텐츠. 아니, 우리 피디님이랑 같이 한번 포항 가자.
어, 좋아요. 포항, 포항 가서 동해안 더비 이거 이벤트로 진짜 볼만 하겠다.
얼마나 재밌을까? 포항 기성용이 상암으로 원정 왔어.
그치. 그, 그 이벤트가 있다.
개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마지막인데 요거 한번 뽑아보시죠.
여기 뒤로 보면 또 북중미 월드컵 써있는데요.
아니, 또 월드컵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 북중미 월드컵 예측 이십삼 인.
음. 그러니까 고정픽 우리가 누구나 알고 있는 뭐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뭐 다 빼고 그 이십삼 인에 갑자기 들어올 수 있는 선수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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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실 어,
제가 형이 말하는 거를 써줄게요.
음,
일단 골키퍼 뭐 조현우, 김승규
그쵸. 이창근, 이태석, 설영우,
왼쪽. 음, 음, 센터백.
김주성, 이한범.
어, 이한범이 이제 갈까 말까 하는 선수 중에 하나죠.
예, 예, 예. 김주성도 아직 솔직히 확정은 아니죠.
그쵸, 그쵸.
김민재, 권경원,
김민재. 음, 아니요, 그, 이런 세 정도 가야 돼요.
조유민. 너무 많나요? 예. 그리고 오른쪽에 최준. 아, 오른쪽 백 누구 있는?
아, 나, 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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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좋아하는 그 선수 있잖아요.
황재원?
황재원.
어, 최근에 안 뽑혔잖아.
어, 나는 황재원 갔으면 좋겠어.
미드필더 이승원, 강상윤, 이재성, 이강인, 황인범.
음, 뭐, 미들 많다.
최근에 수비형 누구 봤지? 그, 아, 아 원두재.
원두재. 박용우는요? 나 박용우 용 무조건 갈 것 같긴 한데.
아, 박용우 갈 것 같아요.
음,
예. 손흥민, 황희찬, 이호재, 오세훈, 주민규.
오세훈.
세 명, 원톱 세 명 안 데려가요?
세 명? 원톱 세 명 가지 않을까? 아, 근데 오영규도 있어.
음, 그럼 주... 아, 오영규.
원톱이 빡세긴 하다. 오영규, 주민규.
오영규가 갈 것 같아요.
이렇게만 해도
몇 명이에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딱 스물세 명이야.
넘어. <laughs>
딱 스물세 명이야. 그러니까 이 안에서 이제 어, 막 가지 않을까.
그치, 사이드로 찢, 찢어놔야지.
설영우도 왔다 갔다 하고 백을 좀 안 뽑았네.
사이드 자원을 많이 안 뽑았어. 뭐 이강인, 이재성이 사이드로 갈 수 있어도 약간 좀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생각할 법한 이십삼 인이어가지고 좀 재미없었어요.
음, 음. 네. 그래요. 뭐 기획을 뭐 네가 있다고 한 게 뭐 다큐 채널 나온 줄 알았어요.
네.
이렇게 진지한 한국 축구의 문제점에 대해서 이렇게
아, 근데 요즘 많이 사려.
무서워.
그래서 뭐 오늘 또 즐거운 얘기를 나눴고, 그 형 봤죠? 프리킥 차는 거.
음, 음, 음.
또 형이 여기까지 와주셨으니까 가시죠.
오케이.
저기 점수판이 있잖아요.
네.
저기에 이제 선물이 다 있어요.
네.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이런 게 있잖아요. 형이 뱉어내고 가야 돼요.
네. 아, 뱉어내야 돼?
예. 어.
요 라인이잖아요, 그죠?
오십 점을 노린다고 하셨는데 오십 점이 뭔지 몰라요, 형 상품이.
아, 구십, 구십, 오십 노려야겠다, 그냥.
어, 저 우측 상단을 노리시겠다.
어, 어, 어. 저게 제일 가성비가 좋네. 알겠습니다.
삑!
와, 타서 라인 타서 봐봐. 오십. 와, 타서 라인 타서 봐봐. 오십.
아니, 이게, 이게, 내, 이게 내려온 거잖아.
이거, 이건 무조건 탄 거잖아.
봐봐, 이렇게 올리면은 <laughs> 올리면은 봐봐.
여기, 요, 아니지.
탔어요?
아, 이러면 안 탄 거야?
이거 위호는 뭐 안 탄 거잖아.
아니, 봐봐. 근데 이, 뭐, 이, 아니, 왜 붙여?
예, 이게, 이게 아이, 부작하지 마.
아까 이렇게 돼 있었는데. 아, 진짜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실패!
알았어, 한 번 더.
확실히 선우보다는 날카.
아이씨, 내, 내 왼발 살아있지. 이번에 이제 구십으로 간다. 오케이, 더 꺾으면 돼.
꺽차.
어.
삑! 삑!
한 번 더 줘. 한 번 더 줘.
뭘 줘?
어, 한 번 더 줘.
아, 이거 족쟁이들이 자꾸 뭘 한 번만 더 줘.
아, 한 번 더 줘. 아, 왜냐면 아까 솔직히 억울했잖아.
삑!
아, 왜 자꾸 또?
삑!
아, 왜 자꾸 또? 아. 한국 남자 삼 세 번.
이럴 거면, 이럴 거면 그냥 손으로 던져.
한국, 한국 남자 삼 세 번.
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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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점. 오케이. 또 퓨마 양말이겠지. 아, 씨. 야, 또 이것도 씨, 올려가지고 안 맞았다고 해라.
형, 형. 아니야, 근데 올려도 맞았어.
올려도 맞았다 이거네.
<laughs> 올려도 맞았어. 어, 다리 걸렸네.
아, 그래도 안, 안 뱉어내고 가는 게 어디야?
아.
어,
아, 근데 형 십 점이 뭔지 모르잖아.
어, 뭐야? 십 점?
십 점은 저기 또 우리 퓨마에서 양말을 또 선물을 드리도록.
양말 말고 뭐 없어?
양말 말고? 아, 근데 많아. 뭐 퓨마 축구화도 있고 브리즈케어 신발 건조기도 있었고 뭐 유니폼 이런 거.
어. 어, 아, 그러니까 퓨마 또 뭐 없어? 유니폼 하나 줘.
어?
유니폼.
십, 십 점은 양말이야?
아니 십 점, 십, 십 점 맞춰놓고 유니폼 달라고 개끼리 부리면.
아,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뭔지 아세요?
빵준이었습니다.
그렇죠.
어.
지금까지 빵준이었습니다.
빵준이었습니다.